2025년 7월 교황님의 기도 지향, 식별력 증진. 우리가 더욱더 식별력을 길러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법과 우리를 그리스도와 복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을 거부하는 법을 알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명의 샘이신 주님, 우리의 삶은 매 순간 선택의 연속입니다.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식별력을 길러 당신 뜻에 맞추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그 선택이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물질적 욕망, 세속적인 가치관, 교만 등 우리를 그리스도와 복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모든 유혹을 거부하기 위해 생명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고 올바른 길로 나아갈 힘을 주소서. 신앙의 여정에서 우리는 혼자가 아니오니 서로 격려와 지지를 하고 함께 기도하며 복음에 뿌리 내리는 기쁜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한국의 모든 순교 성인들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Benedixit aegrotis peccatoribus spem dedit, mysterium crucis excipit, in te, Domine, totus fui. Fiducia in cruce mundo, per pignus et
Ave Pater pauperum, amise Iesu patientis, intercede pro nobis, ut in fide permaneamus.
Fiducia luce in dolore, per Filium Sanctum, dona nobis pacem.